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통합 강원대 출범을 앞두고 춘천 중심 흡수 통합이라는 반발이 나오는 가운데 강릉시의회가 통합 이행합의서 준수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강릉시의회는 오늘 제삼백이십칠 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조대용 의원 발의로 국립강릉원주대에서 강원대 통합이행합의서 준수 촉구 성명서를 발의하고 대통령 비서실과 국회의장, 교육부 장관, 강원대 총장의 성명서를 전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의회는 강원대가 강릉원주대 전산직 직원에게 사실상 춘천 강제 이동을 요구하는 것은 지난해 이월 체결된 통합이행합의서에 역행하는 행위라며 즉각 철회하고 춘천 중심의 통합 행보를 전면 폐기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로컬 백이 기 사업에 도내 여덟 개 명소와 콘텐츠가 포함됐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역 우수 문화자원을 선정해 육성하기 위해 만들어진 로컬 백이 기 사업에 강원도에서는 명소의 고성 디엠지 평화의 길과 동해 북평 민속 오일장, 김유정 문학촌 춘천 문학로드 세 곳이 선정됐습니다. 콘텐츠에는 강릉 단오제와 강릉 커피축제, 정선 뮤지컬 아리아라리, 춘천 감자빵, 춘천 마임축제가 일 기에 이어 재선정됐습니다. 강원랜드가 석탄산업 전환지역의 재생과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한 이천이십육 탄광문화축제 추진위원회 출범식을 열고 축제 홍보에 나섰습니다. 탄광문화축제는 과거 동원탄좌 사북광업소를 리모델링해 올해 유월 들어서는 복합문화공간 탄광문화공원 엠 육오공과 지역 대표 축제를 연결해 탄광의 기억을 현재의 문화 콘텐츠로 확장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강원랜드 임직원과 정선군 관계자, 지역 문화대표 단체장 등 열 명으로 꾸려진 추진위원회는 축제의 방향성을 확정하고 엠 육오공 박물관을 핵심 상징물로 한 특화 프로그램을 추진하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강릉시가 국가 중요어업유산 제십사 호로 지정된 강릉 창경바리 어업의 보전 계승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강릉시는 최근 국가 중요어업유산 기본계획 수립 최종 보고회를 열고 창경바리 조업 방식의 표준 매뉴얼 제작, 전통 어업기술의 기록화, 귀어인 등 신규 어업인 양성 프로그램 운영, 전문 보존 공간과 운영 조직 육성 등을 주요 사업으로 확정했습니다. 이와 함께 창경바리 박물관과 어업학교 등 전승 거점 공간 조성을 추진해 어업유산의 원형 기록과 후계 인력 양성을 통한 전승 기반을 강화해 교육, 체험 관광으로 확대합니다.
제설제가 가로수에 치명적인 피해를 주는 것으로 확인되면서 국립산림과학원이 제설제 살포 방식을 바꿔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제설제 피해를 본 이팝나무의 잎에서 염소 성분 농도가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서른아홉 배까지 높게 검출됐고 초봄에 잎눈이 말라 잎이 나오지 않거나 어린 개체는 고사하는 사례가 다수 확인됐습니다. 또 왕벚나무와 은행나무에서도 비슷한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과학원은 가로수 아래에 제설제를 쌓지 말고 가로수와 거리가 떨어진 보도 중앙부 위주 제설제 살포나 모래 등 마찰제를 활용하는 등의 개선책을 제안했습니다. 양양군이 오는 오월 십오일까지 봄철 산불 조심기간 전 직원 비상근무 체계를 운영합니다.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산불 위기 경보가 경계 단계가 발령됨에 따라 각 부서별 직원의 육분의 일 이상을 비상근무에 투입하고 주 이 회 이상 산불 취약지역 순찰 활동을 벌입니다. 향후 산불 위기 경보가 심각 단계로 올라가면 전 직원의 사분의 일 이상이 비상근무에 들어가고 주 사 회 이상 집중 순찰, 담당 구역별 책임 순찰에 나설 예정입니다. 춘천지검 영월지청은 오늘 체포한 중국인을 폭행한 정선경찰서 소속 A경찰관과 이 경찰관과 함께 폭행 사실을 은폐하려고 시도한 B경찰관 등 두 명을 독직폭행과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A경찰관은 스토킹 혐의로 현행범 체포한 중국인을 여러 차례 때리고 B경찰관과 함께 피해자가 불법 체류자 신분임을 이용해 폭행 사실을 은폐하고자 담당 수사관에게 사건을 불입건 종결하도록 지시해 경찰 단계에서 사건을 자체 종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독직 폭행 사실에 대한 제보를 접수한 뒤 신속한 압수수색 등 직접 수사를 통해 독직 폭행 사실뿐만 아니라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까지 밝혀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이 이천이십육 년도 제일 회 초졸, 중졸, 고졸 검정고시 시행계획을 공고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제일 회 검정고시는 사월 사일 강릉, 춘천, 원주 세 곳의 일반 시험장과 재소기관 시험장 네 곳에서 실시될 예정입니다. 응시 희망자는 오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열일곱 개 교육지원청을 방문 접수하거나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나이스 검정고시 서비스에 온라인 접수하면 됩니다. 합격자는 오월 팔일 도교육청 누리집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